요나서 성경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다. 요나가 들어가게 되는 큰 물고기입니다. 그 밖에도 요나서에는 여러 자연세계의 것들이 나옵니다. 배도 나오고 또 바다, 또 짐승, 바람. 오늘 본문에는 벌레와 박넝쿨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들을 도구로 삼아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알게도 하시고 또 이루어도 가셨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박넝쿨은 영어 성경에 보면 vine, 포도나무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만 원어 성경에는 Palma Christi, 피마지라는 나무입니다. 우리 한국말로 하면 아주까리라는 식물인데 잎사귀가 상당히 커서 작은 우산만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요나를 뜨거운 뙤약빛에서 열기를 가려주는데 사용되었어요. 이 박넝쿨이. 요나는 하나님께로부터 니느웨에 가서 사십 일 후에 무서운 재앙이 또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내용을 전파하라고 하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망설이게 됩니다. 왜 그런고 하니 당시에 이 니느웨 땅은 오늘날 이라크 북부 모술 지역인데 이스라엘과 늘 싸우고 또 이스라엘 하나님의 선민 백성들을 환난 가운데 어려움을 많이 주었던 원수와 같은 바벨론이나 앗수르 나라가 속한 곳이었어요. 그래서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전하라고 했는데 그 자체가 요나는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왜 그런고 하니 사십 일 후에 심판이 있다고 미리 알려주어서 그들이 혹시나 회개하고 바로 서서 재앙이 임하면 어떻게, 재앙이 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하는 것을 오히려 걱정했기 때문입니다. 그걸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냥 내버려 뒀다가 그냥 그날 한시에 망할 수, 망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결코 역사적으로 대대로 이 니느웨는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절대 좋은 관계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아무 예고 없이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사십 일 후에 재앙을 쏟아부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바로 가서 전하지 않는 요나에게 물고기 속에 들어가는 징계를 내리셨어요. 물고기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 은혜로 다시 나온 다음에 가서 다시금 사십 일 후에 하나님이 재앙을 내린다고 하는 사실을 선포하게 됩니다.
요나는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사십 일 후에 재앙이 꼭 일어난다 이렇게 선포했어요. 그런데 니느웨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통회의 시간을 갖습니다. 왕으로부터 짐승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다 죄를 뒤집어 쓰고 자신들을 살려달라고 사십 일 후에 재앙이 없게 해달라고 간절히 회개의 기도를 해요. 요나가 바라던 하나님이 시켰던 사십 일 후에 재앙이 쏟아진다, 거기까지 하나님이 전하라고 했어요. 회개하면 용서한다는 말씀을 전하, 전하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그 요나는 갈 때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내가 전한 대로 사십 일이 지나면 하나님은 반드시 니느웨 땅을 재앙으로 심판하실 것이다. 그런데 니느웨 백성들은 어떻게 알았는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시작해요. 요나는 회개하면 용서한다는 말을 알려주지 않았어요. 사십 일에는 재앙만 쏟아진다고까지만 했어요. 그런데 정반대의 일이 일어나죠. 요나가 기다렸던 사십 일 후에 재앙이 심판이 이루어지지 않고 하나님이 심판을 면제시켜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요나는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잘 됐다고 원수의 나라, 많은 환난을 줬던 나라, 하나님이 사십 일 후에 재앙으로 멸망시킨다고 하는 것은 너무나 반가운 소식이었어요. 그런데 뜻밖에도 정반대로 하나님은 자신이 말씀해놓고 반대로 용서하시고 재앙을 면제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요나는 하나님 앞에 부언을 냅니다. 그래, 니느웨 성 밖에 나가서 사십 일이 지나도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어렵지만 가서 사십 일 후에 여러분 땅이 재앙으로 심판을 받습니다 하고 선포했는데 사십 일이 지나도 아무 일이 안 일어나요. 그래, 니느웨 성을 밖 나가서 임시 거주하는 천막을 만들어 놓고 밖에 나와서 언제 재앙이 쏟아지나 계속해서 바라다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하나님의 생각은 용서하는데 궁극적인 목적이 있었는데 요나의 생각은 차이가 있었어요. 차이가 간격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생각과. 요나는 어떻게든 거짓말을 안 하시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사십 일 후에 재앙이 선포된다고 해서 나는 그대로 가서 그 말씀대로 선포했는데 왜 재앙이 안 내리십니까? 그렇게 생각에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런 요나에게 때앞빛을 가려 주시려고 잎사귀가 무성한 파란 박넝쿨을 만들어 주시고 머리 위에 가려 주셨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요나와 대화를 시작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니느웨 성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 또 그 명령을 받고 나아가서 니느웨 성의 장래를 생각했던, 멸망할 거라고 생각했던 요나의 생각에 사이가 있었어요. 간격의 틈이 있었어요. 이것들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박넝쿨에 있는 곳이 어디인가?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니까요, 처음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니느웨 성 밖입니다. 앞장에 요나서 삼 장 십 절에 보면 요나가 니느웨 성 안에서 재앙이 선포된다고 했다가 왜 밖에 나왔겠어요? 사십 일이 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재앙이 안 쏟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성 밖에 나와서 그곳을 바라다 보고 있어요. 혹시나 하나님은 재앙을 내린다고 분명히 나를 시켜서 선포하게 하셨는데 하나님은 그 약속한 예언의 말씀대로 반드시 재앙을 내릴 터인데 이렇게 재앙을 안 내리시는구나 하고 생각하면서 큰 재앙이 아니라도 작은 재앙이라도 내릴 것이다 분명히. 성 밖에 나와서 니느웨 성만을 바라다 보고 있어요. 요나서 삼 장 사 절에 보면 앞장에 요나는 니느웨 성에 앞으로 사십 일 후에 무슨 일이 있으련가 그 내용을 말씀하는 선포했는데 사십 일 후에는 반드시 무너지는 재앙의 심판이 있다. 거기까지만 선포했어요. 여러분들이 만일 하나님이 재앙을 내릴 터인데 회개하면 살 길이 열린다. 그 말씀까지는 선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가서 사십 일 후에 재앙이 반드시 내린다. 그 말씀대로 절대 순종해서 거기까지만 말씀을 선포했어요. 그런데 니느웨 사람들은 자비하신 하나님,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무한대로 죄를 회개하는 자들에게 용서하시는 하나님임을 알고 회개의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정말로 그들의 회개를 들으시고 용서하셔버려요.
그래서 참 선지자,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는 선지자였다면 망할 성이, 사십 일 후에 심판으로 무너질 성이 어떻게 회개해서 살아나고 용서받았는데 기뻐하고 찬송해야 되겠어요? 아니다. 저 사람들은 반드시 멸망할 사람들인데 멸망하지 않고 살아난 것이 마음에 분해서 성을 떠나서 여전히 망할 것을 바라다 보는 사람이 돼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본래의 생각을 깊이 요나는 몰랐어요. 참 선지자였다면 그곳에서 나는 미처 몰랐지만 여러분들은 어떻게 무한하신 긍휼에 용서하신 하나님의 그 뜻을 알고 그 말씀까지 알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회개해서 용서함 받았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에 정말 기뻐합니다. 이렇게 해야 참 선지자입니다. 요나는 오늘 일 절에 보니까 그렇게 용서해버리신 하나님 앞에 싫어하고 성을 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요나는 하나님이 니느웨 성을 향한 깊은 생각을 미처 몰랐어요. 하나님이 본래 의도하신 니느웨 성을 향한 깊은 생각은 무엇일까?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삼십삼 절에 나옵니다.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하나님이 진짜 니느웨 성을 향한 궁극적인 목적, 본래의 목적은 그들의 재앙을 받아서 멸망하는 것이 절대 아니었어요. 어떻게 해서라도 심판을 선포할 때, 예언의 말씀을 들을 때 신앙이 바로 되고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사는 길로 가는 니느웨 성이 되기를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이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깊게 깨닫지 못하고 주의 뜻을 확실하게 알지 못하면 오늘 니느웨 성에서의 은혜의 현장, 주님의 깊은 뜻을 알고 회개해서 용서받고 살아나서 심판을 면제받고 주님을 찬송하는 그 현장에 함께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아서 감사의 노래를 부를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생각과 여러분과 저와 같은 성도들의 생각의 사이가 얼만큼 간격이 떨어져 있는가 말씀하셨어요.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생각하고 교회를 생각하는 높이, 깊이, 땅과 하늘과 같이 차이 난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깊은 생각, 나를 향한 본래의 생각을 알려면 정말 하늘을 향하여 우러러 바라다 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정말로 일평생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을 어떻게 하면 좁혀나갈까? 어떻게 하면 사이의 간격이 좁아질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질까? 거기에 애를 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말씀도 몇 번이고 계속해서 읽고 읽고 또 읽은 말씀을 계속해서 깊이 새기고 새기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묵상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깊은 생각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과의 하늘과 땅과 차이가 나는 생각들이 우리가 일평생 어떻게 하면 좁혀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믿음의 길을 갈까? 우리의 영적 고민이 돼야 됩니다. 본문 말씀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보면 이렇게 니느웨 성을 용서해버린 하나님의 생각에 미치지 못하는 요나의 생각을 하나님이 읽으시고 어떻게 하면 벌어진 사이의 간격을 메워주실까? 박넝쿨을 하나님이 사용하셔요. 뜨거운 태양볕에 죽, 죽겠다고 탄식하는 요나를 위해서 잎사귀가 파란 박넝쿨을 머리에 가려주십니다. 하루 동안 요나는 생각지도 못한 그런 박넝쿨로 뜨거운 태양을 가려주어서 크게 기뻐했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해요. 그런데 신기한 일이 벌어져요. 하룻밤 사이에 다음날 일어, 일어나 보니까 어저께 하루에는 파란 잎사귀의 박넝쿨이 온데간데 없이 하나도 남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간밤에 벌레를 보내서 다 갉아먹어버리게 하셨어요. 어제는 기뻐했던 요나가 오늘 앙상한 가지만 남은 박넝쿨을 보고 오늘은 내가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낫겠나이다, 이렇게 고통의 소리를 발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제의 요나의 그 기쁨, 하룻밤 사이에 오늘의 탄식, 고통의 소리, 그러한 종잡을 수 없는 요나의 마음을 스스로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하나님께서 일부러 박넝쿨을 하룻밤 사이에 다 갉아먹어버리게 하셨어요. 요나서는 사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나의 마음이 사 장 가운데 나와요. 일 장에 너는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라 할 때 불순종합니다. 나는 갈 수가 없습니다. 이 장에 가보면 하나님이 징계해서 큰 물고기 속에 들어가서 고통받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토함을 받고 또 감사하게 됩니다. 삼 장에 가면 이제 다시 그래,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니느웨로 가야지. 고통을 당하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다시 정신 차려서 순종해서 니느웨에 가서 사십 일 후에 재앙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선포하게 됩니다. 오늘 사장에는 또 어떻게 됐어요? 그 하나님을 향해서 또다시 분노를 터뜨립니다. 좀처럼 한결같지 않는 믿음의 마음, 짧은 성경 말씀에 계속해서 요나의 믿음의 마음이 바뀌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육 절에 보면 우리가 가야 하는 천국의 모양은 크기가 사각형의 정육면체라고 기록했어요. 정사면체, 네모진 상자와 같다고 말씀했습니다. 그 크기가 일만 이천 스타디온인 이천이백 킬로미터. 네모진 상자, 길이도 넓이도 높이도 크기가 똑같아요. 그 똑같은 네모진 상자는 세월이 흘러도 어떤 환경 속에서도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천국의 모형을 닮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모든 면에 세월이 가도 환경이 변해도 형편이 달라져도 언제나 내 믿음의 향기, 주님을 향한 믿음의 마음은 절대 변치 않고 한결같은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 오늘 이 박넝쿨 색깔이 어제 파래서 요나에게 힘을 주고 위로를 줬던 그 색깔이 여러분들이 일평생 교회를 향한 믿음의 마음, 하나님 앞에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마음, 아름다운 믿음의 인격의 향기가 절대 변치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을 요나에게 가르쳐주고 싶었어요. 요나야, 너는 왜 이렇게 어제 기뻐했다가 그 박넝쿨 하나 잎사귀가 말랐다고 오늘은 눈물을 흘리면서 탄식하냐? 어찌 똑같은 마음으로 주님을 향해서 아름다운 믿음의 마음으로 그 짧은 인생 한결같이 좀 갈 수 없겠느냐? 이것을 보고 너를 한번 변화시켜라. 너도 좀 그런 사람이 되라. 이렇게 주님이 가르쳐 주려고 하룻밤 사이에 다 갉아먹어버리게 하셨어요. 우리 동부장로교회도 요나의 뜨거운 떼앞볕을 가리워서 시원케 했고 또 힘을 주었던, 위로를 했던 것처럼 여러분과 저가 파란 박넝쿨의 잎사귀의 헌신을 통해서 우리 동부장로교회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변치 않는 파란 생명력이 넘치고 생동감 있는 신앙생활을 통해서 파란 잎사귀의 일평생의 삶을 살면 우리 교회가 날로 날로 더 많은 생명을 구원하는 아름다운 교회로 성장할 것입니다. 이 은혜 여러분과 저를 통해서 나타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오늘 본문 말씀 구 절 앞부분에 보면 요나는 박넝쿨이 하나도 남지 않고 다 갉아먹어 버려서 앙상한 가지만 보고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그런 요나에게 하나님이 구 절에 보면 첫 부분에 이렇게 묻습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또 십 절 끝에 보면요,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다시 한번 너는 이 박넝쿨이 뭐라고? 하룻밤 사이에 말라버려서 다음날 무가치한 이 박넝쿨이 너에게 얼마나 소중하는가? 성경에 보니까 네가 심은 것도 아니고 네가 기른 것도 아닌 너하고는 별로 아무 상관이 없는 이 박넝쿨이 얼마나 소중하다고 중내사내하느냐. 이렇게 하나님이 묻습니다. 요나에게. 하나님은 요나에게 별로 중요치 않는 하룻사, 하룻밤 사이에 말라서 갉아먹어버려서 아무것도 남지 않는 그 잎사귀 절대 중요하지 않는데 요나는 이제 그곳에 머물 수 없음을 가슴 아파했어요. 반대로 생각하면 계속해서 그 박넝쿨 잎사귀, 파란 잎사귀 밑에 머물고 싶었어요. 그것이 하룻밤 사이에 없어졌어요. 그래 너무 가슴이 아파요. 하나님 앞에 죽고 싶나이다까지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요나에게 그 박넝쿨 아래에서 더 이상 머물지 말고 지금이라도 바로 벗어나야 너는 산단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곳에 계속해서 머물기를 바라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떠나가라고, 벗어나라고 그 잎사귀를 다 갉아먹어버리게 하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요나에게는 하나님의 생각과 다른 신앙의 신념이 있었어요. 저 니느웨는 원수의 나라니 반드시 멸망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너무도 차이가 나는 사이가 벌어진 자신만의 잘못된 신앙의 신념이 있었어요. 그 신념 아래 머물고 싶었어요. 하나님이 안 된다. 내 생각은 너의 생각과 달라. 나는 용서하는 데 있어. 근데 너는 용서하지 말라는 데 있느냐? 그 자리를 벗어나야 된다. 거기에 더 이상 머물지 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오늘날 성도들이 하나님의 생각과 너무도 동떨어진 자기 신앙에 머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생각을 헤아려보지 못하고 조금 말씀을 안다고 자기만의 신앙, 자기만의 신앙을 세워서 거기에 영원토록 머물기를 바라는 거예요. 나만의 잘못된 신앙의 신념은 없는가? 벗어나고 넘어서야 나의 부족한 신앙을 바로 세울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 하나님은 그것을 찾아서 거기에 더 이상 머물지 말고 과감하게 떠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은 앙상한 가지가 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요나서를 끝내면서 하나님은 십일 절에 보니까 왜 요나가 박넝쿨에 더 이상 머물러서는 안 되는가? 또 하나의 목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다 갉아먹어버리고 하룻밤에 없어져 버린 이 박넝쿨 잎사귀를 보면서 죽네 사내냥 난리 법석을 떠는 요나를 보고 하나님의 심정을 생각해봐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네가 저렇게 박넝쿨 하나에 집착하고 애정을 갖고 있느냐? 나는 저 보이는 니느웨 성에 어린아이들만 십이만 명에 어른까지 하면 삼십만 명의 저 죽어가는 생명들을 나는 어떻게 해서라도 살리고 싶은 나의 간절한 심정을 너는 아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그렇게 박넝쿨에 정말 집요하게 애정을 가지고 그거 하나 없어졌다고 죽고 사네 말 얘기하는 것처럼 나는 오히려 저 백성들을 어떻게든 살려내려고 애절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을 품고 있었느니라. 여러분과 제가 품어야 할 애타는 구원의 열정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죽어가는 주변의 모든 영혼들을 건져내야 하는 구원의 열정을 여러분과 제가 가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요나가 그 박넝쿨 하나에, 잎사귀 하나에 정말로 목을 매어 있던 것처럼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향한 더 이상의 뜨거운 심정으로 그들을 건져내시고 싶어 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내 신앙의 박넝쿨의 색깔은 무슨 색깔입니까? 언제나 어떤 파고를 만나도 생명력이 넘치고 생동감이 넘치는 일생의 파란색이 꼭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생명력, 교회가 기쁘고 주일날이 기다려지는 생동감 있는 내 영혼의 상태, 파란색이에요. 혹시나 하나님의 생각과 다른 나만의 박넝쿨 그늘 아래 머물러 있지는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잎사귀들은 곧 내 영혼의 생명은 앙상해집니다. 빨리 그곳을 벗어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동부교회를 향한 올해 이천십구 년의 주님의 생각은 가서 제자 삼아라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심정으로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런 이웃들에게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담대히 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저희들 이 시간 통합예배로 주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일평생 내 영혼의 색깔은 파란색이 되어서 생명력이 넘치고 언제나 생동감이 넘쳐서 교회가 기다려지고 성도들을 향해서 더 사랑하고 싶고 하나님 성도들의 아픔에 동참하고 싶은 믿음의 성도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생각과 일치되도록 애를 쓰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읽고 또 읽고 깊이 기도하고 묵상해서 하나님의 생각에 가까이 가는 믿음의 삶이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